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유월 팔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문형배와 이미선의 퇴임으로 비어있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두 명 자리에 이재명 변호사로 통하는 인물과 우리법연구회 소속의 부장판사, 그리고 전남 강진에서 태어나 광주광역시에서 오래 근무한 판사가 지명됐습니다. 이 정권은 이 가운데 두 명을 임명해서 국회 인사청문회와 대통령 임명 절차를 밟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그런 절차 자체가 요식 행위인 만큼 통과와 임명은 기정사실입니다. 먼저 논란의 핵심에 선 인물은 야구 스타와 감독이었던 이승엽 씨와 동명이인인 이승엽 변호사란 사람입니다. 변호사 이승엽은 흔히 이재명 변호사로 통하고 불립니다. 부장판사 출신인 이승엽은 대통령 이재명의 이 공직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불법 대북 송금 사건 등 이 굵직굵직한 사건의 변호를 도맡아 왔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전반을 관리하는 법률 마름, 법률 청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 뿌리도 매우 깊습니다. 이승엽은 대통령의 친형 이재선 회계사가 지난 이천십팔 년에 정신병원 강제 입원 사건으로 재판받을 때부터 이재명을 변호해왔습니다. 어, 변호사 이승엽은 또 국세청 차장 출신으로 민주당 비례대표 의원인 임광현과 인척관계입니다. 결혼으로 맺어진 친척관계란 뜻이죠. 이런 이승엽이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이재명 정권의 사건이나 관계 인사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릴 것임은 자명 뭐 또는 불문가지 굳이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뭐 명약관화하다 이렇게 표현돼야 하고요. 즉각 철회돼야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거론되는 인물은 위광하 서울고법 부장판사입니다. 전라남도 강진에서 태어났어요. 서울과 광주광역시를 오가면서 고법부장만 십 년째 하고 있는 매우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위광하는 광주광역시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이 년간 근무했습니다. 아, 전라선만 십 년째 타고 왔다 갔다 한 그런 사람이죠.
어, 민주당 안팎에서는 위강하가 광주 사정에 정통하고 서울과 광주의 사정에 두루 밝아서 어, 매우 균형감 있는 판결을 할 것이라는 어, 참 이상한 평가를 내놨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서울과 광주광역시의 사정을 균형 있게 살필 것이란 이유로 발탁된다는 이런 황당무계한 이유는 어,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에게 선거법 이 심에 완전 무죄 판결을 내렸던 세 명의 이 판사들 가운데 가장 연장자였던 정재호가 광주광역시 토박이, 이예슬이 주심이었죠. 전남 순천 출신이었고, 이재명의 위증교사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했던 부장판사 김동현이 전남 장성 출신이었습니다. 민주당 정권의 이 호남 선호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점검해볼 후보는 오영준 서울고법 부장판사입니다. 이 사람은 대전에서 태어나 서울고등학교와 서울법대를 나온 어, 나름 정통 법관입니다. 중도 보수로 분류됐던 김복형 헌법재판관과 이천이십이 년에 서울고법 형사 사 부에서 대등재판부로 같이 근무했고, 어, 두 차례나 대법관 후보로도 추천됐던 실력파 판사로 법원 안팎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공석인 헌법재판관 두 명을 모두 친이재명 또는 호남 출신 인사로 채우려니 눈총이 좀 따가웠을 겁니다. 그래서 엘리트 법관 소리를 듣는 오영준을 끼워 넣은 것이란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다만 오영준 판사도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법원 요직을 차지했던 민사판례연구회와 노무현 문재인 정부 때 요직을 독식한 그 유명한 우리법 연구회에 모두 속해 있는 어, 이른바 양다리 판사입니다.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 민사판례연구회는 경력과 실력이 충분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매우 까다로운 모임인 반면에 우리법 연구회는 이념 서클로서 본인이 선택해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오영준 부장판사의 이 소위 정무적인 감각, 그러니까 특히 이 우리법 연구회를 선택해서 가입했다는 부분을 이재명 정권이 매우 높게 사서 알아서 잘 처신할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한 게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이 중에 두 명이 누가 되든지 향후의 헌법재판소는 믿기 힘든 보수 두 명, 뭐 아시잖아요. 팔 대 영 윤석열 전 대통령 만장일치 인용 판결, 아, 그리고 진보와, 아, 진짜 찐 진보와 사실상 진보 성향의 일곱 명이 압도적으로 헌재를 장악하는 좌파 절대 우위로 재편될 것입니다. 이 정권은 여론을 봐가며 밀어붙일 준비를 모두 마친 대법원 증언 법안과 이재명 재판중지법, 검사징계법 개정안 등 사법장악 법안들을 국회의 사선에 일렬로 쭉 대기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언제든 법으로 만들 수 있다는 뜻이고요. 어, 이들, 이 법안들은 거부권 행사 없이, 당연히 거부권 행사 안 하죠. 그래서 즉시 공표되고 시행될 것입니다. 십오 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캐나다 지 세븐 정상회의의 참관국 자격 참석, 또 아직 갈지 안 갈지는 결정하지 않았다는 이십사 일부터 이틀간 네덜란드 헤이그의 나토 정상회의 등 이 외교 일정 때문에 이들 법안을 좀 미룰지 아니면 정청래의 호언장담처럼 대통령은 대통령의 일을 하고 국회는 국회의 일을 하겠다는 말이 실현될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선거법 유죄 취지 파기환송심의 첫 재판이 오는 십팔 일로 잡혀있는 만큼 민주당은 절대 사법장악 시도를, 그 고삐를 늦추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발탁된 강훈식은 음주운전 그리고 무면허 운전으로 벌금 백만 원씩의 선고를 받은 전과가 있는 사람, 특히 이 운전, 음주와 무면허로 두 개의 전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강훈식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어, 목숨을 잃은 소년을 위하겠다며 소위 민식이법을 울면서, 울먹이면서 대표 발의했던, 어, 변검 같은 인물입니다. 어, 선거법 관련 전과도 하나 있죠. 전과가 무려 세 개입니다. 자, 이재명 정권, 우리가 정신 단단히 차리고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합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